팔백팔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일부터 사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네 개의 공이 들어있대. 그럼 그림을 좀 상큼하게 그릴까? 그림을 여기에 주머니에 일이라는 공, 이라는 공, 삼이라는 공, 사라는 공, 어, 네 개의 공이 들어있어요. 한 개씩 세 번의 공을 꺼낸대, 우리 친구들. 그때 꺼낸 공에 적힌 세수의 곱이 삼 또는 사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포인트는 뭐냐면 꺼낸 공을 다시 넣는데. 어, 그렇구나. 그럼 해보자고 친구들. 그럼 곱이, 곱이 삼인 경우, 그렇지? 그리고 세수의 곱이, 그렇지, 사가 되는 경우, 이 경우가 있겠지, 그렇지? 그럼 곱이 삼인 경우는 뭐가 있을까? 그렇지? 일 곱하기 해볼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이 되겠지. 왜요 선생님? 꺼낸 공 다시 넣으니까 일을 뽑고 다시 집어넣으니까 일, 일 중복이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이 경우가 있겠다. 그 다음에 사가 되는 경우, 그렇지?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 또는 뭐가 있을까? 그렇지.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그렇지. 분류를 해. 이 경우도 있고, 그렇죠? 또는 이 경우도 있고, 분류 포인트. 또는 이 경우도 있잖아. 그렇지? 이, 이 경우의 수를 더해야 되겠죠. 됐나 우리 친구들? 어머나. 그런데 봐봐. 한 개씩 세 번, 세 번 공을 꺼낸다고 했잖아, 우리 친구들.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순서가 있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어, 순서가 있구나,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일을 첫 번째, 일, 삼을 세 번째 뽑았을 때와, 그렇지? 일, 삼을 두 번째 뽑았을 때, 그리고 삼을, 삼 번 공을 세, 첫 번째 뽑았을 때, 이 경우 세 가지가 있는 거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곱들이 삼이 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니? 어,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일, 일, 사를 마지막에, 그 다음에 사를 중간에, 두 번째, 사를 첫 번째 뽑았을 때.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몇 가지야? 세 가지가 되겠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겠네, 우리 친구들. 그렇지? 일, 이, 이. 일을 첫 번째 뽑았을 때, 일을 두 번째 뽑았을 때, 뭐 일을 나중에 세 번째 뽑았을 때, 토탈 세 가지가 되는 거지. 됐나요, 우리 친구들? 이게 곱이 삼이 되는 경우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일, 삼 공을 뽑아야 돼. 오케이? 그래서 이 삼이라는 공이 포인트였지. 일, 일은 뭐 중복이니까. 그래서 삼을 마지막에 뽑았을 때, 중간에 첫 번째 뽑았을 때, 뭐 이렇게 일일이 나열하면 될 것 같아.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것이니까 합의 법칙이죠, 우리 친구들. 토탈 몇 가지야? 구, 구, 아홉 가지가 되겠습니다. 항상 어떻게 분류할지 그걸 먼저 think think 해주고 나열을 해봐. 나열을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규칙성을 발견하게 돼. 그래서 곱의 법칙도 나오고 합의 법칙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예.